크리스마스 가랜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회전목마, 크리스마스 오르골 소품 LED 무드등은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귀여운 회전목마 모양과 화이트 레드 깃발 디자인으로 크리스마스의 따뜻한 감성을 한층 더 살려줍니다. LED 조명과 무드등 기능이 어우러져 은은한 빛과 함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높여주며 오르골의 부드러운 멜로디가 공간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사용 후기도 매우 긍정적이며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아 크리스마스 선물로 강력 추천됩니다. 안전인증과 품질 보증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으며 오랜 시간 동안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완벽한 크리스마스 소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